어서오세요. 무비로드 시네마입니다. 좌석은 가장 편안한 자리에 앉으시고 핸드폰은 꼭 소리로 설정해주세요. 외부 스낵은 환영합니다. 티켓 발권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화는 상상하던 것들을 개성있게 나타낸 SF 영화편으로 상상력을 마구 뽐낼 수 있는 영화를 엿볼 수 있습니다. 바로 입장해주시면 됩니다. 즐거운 감상되세요. 시작하기 전부터 저 막 눈물이 차오를 것 같은데.
오.
안 나오는데요?
저희
송이님.
아이, 눈치 눈치 컷 컷. 저희 무비로드 시즌 3가 이번 화가 마지막 화라고 합니다.
Crying, crying.
오.
너무너무 아쉽지만 한번 힘차게 마지막 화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화인 만큼 제가 가장 애정하는 영화이자 판타지 영화하면 뺄 수 없는 영화로 준비했습니다.
뭐죠?
바로 나니아 연대기의 사자, 마녀 그리고 옷장입니다.
혹시 보셨나요?
이거 저희 집 책장 제일 위에 책꽂이에 꽂혀있는 거 봤어요.
DVD요?
아니요, 책으로 두께 이만한 거.
아, 책으로.
막 사자 얼굴 그려져 있고 그 밑에 약간 궁서체가 있던 글씨로.
그럼 영화 안 보셨어요?
예.
헉!
저도 안 봤어요.
뭐라고요?
근데 이거 얼핏 끝까지 본 건 아닌데 약간 그
내용은 알죠? 큰일 났다. <laughs> 줄거리 들으세요. 자, 이게 소설을 원작으로 만들어진 영화인데요. 멜랑님이 가지고 계신 책이 원작 소설이겠죠. 얘가 소설은 시즌 7까지 나와 있어요.
음, 오,
한 권밖에 못 봤는데.
네, 근데 괜찮아요? 그 영화 보면 돼요. 이거는 약간 유일하게 소설보다 영화가 더 잘 살렸다라고 유명한 영화거든요.
오,
근데 이게 영화로는 시즌 3까지 나왔어요.
음,
그런데 제가 소개해드릴 영화는 2005년에 개봉한 시즌 1입니다.
음,
제가 너무 유명한 영화라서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 싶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여기 계시네요, 두 분이.
네.
이 두 분을 위해서 간단한 영화 줄거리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2차 세계대전 중 전쟁을 피해 먼 친척 집에 맡겨진 페번시가의 피터, 수잔, 에드먼드, 루시 네 남매는 저택에 있는 마법의 옷장을 발견하게 됩니다.
음,
이 마법의 옷장을 처음으로 발견한 것은 막내 루시였는데요. 이 루시의 발견으로 네 남매는 옷장을 통해 환상의 나라인 나니아에 가게 됩니다. 하얀 마녀의 마법으로 인해 영원히 겨울만 계속되는 나니아에서 네 남매는 위대한 사자 아슬란과 함께 위험에 빠진 나니아를 구하고자 모험을 시작합니다. 하얀 마녀와의 치열한 전쟁에서 과연 네 남매는 나니아를 구해낼 수 있을까요?
구해냈겠죠?
아이.
<laughs> 보통 구해냈, 죄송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영화의 스포일러가 될 수 있으니까 스포일러가 싫으신 분들은
여기서 끝이실 줄 알았겠죠? 다들?
아니지롱.